안녕하세요, 창업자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 부류의 사람에 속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예를 들어 지출을 전혀 모니터링하지 않고 끊임없이 빚에 빠지지만 어떻게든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구덩이에서 빠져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 모든 돈을 꼼꼼히 저축하고 돈을 쓰는 것을 두려워하며 결코 추가 지출을 허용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돈을 쓰는 것이 훨씬 더 나은데 그저 현명하게 써야 합니다. 오늘은 돈을 아끼는 것을 멈추고 자신에게 지출함으로써 삶을 즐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 팁은 예산을 분석하세요. 수입이 얼마이고 그중 얼마를 지출했는지 항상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재정을 분석하세요. 필요한 모든 통계를 제공하는 뱅킹 앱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출을 자동으로 추적하는 전문 예산 관리 앱을 휴대전화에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끔씩 좋아하는 마켓플레이스에서 개인 계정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지출이 계획되었고 어떤 지출이 충동적이었는지 분석하세요. 잠깐의 설렘만 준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쁨과 만족을 가져다준 계획되지 않은 구매 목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떤 구매가 정말 돈을 쓸 만한지, 어떤 구매가 그렇지 않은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은 원하는 구매 목록 만들어 보세요. 개인 예산을 추적할 때 임대료나 식료품과 같은 필수적이고 정기적인 지출뿐만 아니라 단순히 돈을 쓰고 싶은 것도 기록해 보세요. 필요한 이유를 설명하는 메모도 포함하세요. 예를 들어 비싸고 권위 있는 시계를 눈여겨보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물론 그것 없이도 살 수 있지만 이 구매가 사회적 지위와 권위를 높여주고 동료와 부하 직원의 눈에 다르게 보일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자신감과 카리스마를 줄 것입니다. 아니면 더 실용적인 예를 생각해 보세요. 직접 심층 청소를 하는 대신 청소 서비스를 주문하기로 했다고 가정해 보세요. 이 결정은 책을 읽거나 업무를 완료하거나 단순히 재충전하는 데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세요. 돈을 쓸 때는 구매의 기쁨을 확장하고 주의를 기울인 것에 대해 스스로에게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팁은 균형 유지하세요. 재정적 불안을 극복하려면 적절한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수입과 지출을 평가한 후 매달 wishlist에 지출할 수 있는 고정 금액을 정확히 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탐욕스러움을 느끼는 것과 동시에 낭비하는 느낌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입의 일부는 필수품에 사용하고 나머지는 투자하거나 저축하고 남은 돈은 죄책감 없이 자신에게 지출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팁은 가치와 우선순위를 돌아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의 지출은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는 열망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재정 습관을 바꿀 때 핵심 가치를 재평가하세요. 이 실험을 해보세요. 80번째 생일을 축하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어디에 계신가요? 주변에 누가 있고 그들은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 나이에 당신은 무엇을 이루었나요? 그보다 더 나은 방법은 축하 연설을 쓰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돈과 삶에 대한 관점을 바꾸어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종종 비물질적이라는 것을 깨닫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팁은 자신에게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지출을 너무 많이 하거나 충동적으로 구매한다고 해서 자신을 비난하는 것을 멈추세요. 대신 친절하고 격려하는 말로 자신을 격려하세요. 친한 친구에게 말하는 것처럼 말하세요. 이번에는 당신 자신입니다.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를 갖고 지출에 집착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주장을 찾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욕망을 충족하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돈은 기쁨을 가져다주고 자신을 대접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삶을 더 좋게 만들고자 하는 진심 어린 바람이 당신을 목표로 이끌 것입니다. 그리고 배틀 볼즈는 모든 단계에서 당신을 지원할 것입니다. 저희와 함께 하세요. 더 많이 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더 많이 벌어보세요.